궤양성 대장염에 좋은 음식. 식습관이 서구화되면서 국내에서는 드물었던 염증성 장질환 환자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저절로 좋아지는 염증성 장질환과 달리 궤양성 대장염은 장내 염증이 점차 가라앉기 때문에 평생 치료가 필요합니다. 특히 최근 5년간 궤양성 대장염 환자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궤양성 대장염에 좋은 음식 알아보겠습니다. 궤양성 대장염은 대장 내부 점막층에 염증과 궤양이 생기는 기질성 질환인데요. 이에 반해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염증을 일으키지 않지만 장의 기능적인 문제를 일으켜 복통, 설사, 복부팽만감 등 여러 불쾌한 소화기 증상을 일으키는데요. 증후군 자체는 증상의 집합일 뿐 실제 질병을 지칭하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궤양성 대장염은 염증 정도에 따라 다양한 증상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직장에 염증이 생기면 가장 일반적으로 점액성 변과 혈변이 나타납니다. 대변이 남아있는 느낌과 대변이 새는 느낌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는 대변을 감지하는 수용체가 있기 때문인데요. 또한 염증이 대장 전체에 침범할 경우 체중 감소 및 발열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궤양성 대장염은 염증 부위에 따라 직장염, 좌측 대장염, 광범위 대장염으로 구분됩니다. 궤양성 대장염의 초기 단계에서도 증상이 여전히 뚜렷할 수 있습니다. 복통, 혈변이나 끈끈한 배변, 체중 감소 등으로 인해 밤에 자주 깨면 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은 특히 발달 지연에 취약합니다. 염증성 장질환은 식습관, 생활습관, 항생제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생합니다. 궤양성 대장염의 경우 혈변과 설사가 한 달 이상 지속되며 증상이 지속적으로 악화되고 호전됩니다. 잘 참지 못하거나 배변 후 불편함을 느껴 다시 보고 싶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며 만성적으로 지속된다면 궤양성 대장염을 의심해야 합니다. 궤양성 대장염은 만성질환이기 때문에 재발 없이 관해를 유지하는 것이 치료의 궁극적인 목표인데요. 또한 목표는 염증 수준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합병증의 위험이 줄어들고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을 많이 섭취하는 사람은 대장궤양성 대장염에 걸릴 위험이 낮아지고 대장염 발병 위험도 줄어듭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장염증을 감소시키고 건강한 장을 유지하며 삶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궤양성 대장염에 좋은 음식 알아보면 연어, 고등어, 아마씨, 치아씨드, 호두 등이 있습니다. 궤양성 대장염과 크론병 환자는 붉은색 고기와 가공육을 제한하고 대신 건강한 지중해식 식단을 섭취해야 합니다.
이 식단에는 신선한 과일과 채소, 생선, 껍질이 없는 가금류, 올리브 오일, 콩, 견과류가 많이 포함되어 있으며 붉은 고기나 가공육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수용성 섬유질은 소화 속도를 늦추고 물을 흡수하는 능력이 있어 장에서 과도한 체액을 제거하여 설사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과, 오렌지, 배, 딸기, 블루베리, 아보카도, 고구마, 당근 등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한 야채와 과일은 매우 유용합니다. 꽃송이버섯의 베타글루칸 함량은 궤양성 대장염과 같은 염증성 장질환에 매우 유용합니다. 베타글루칸은 염증을 억제하고 장내벽의 염증 반응을 감소시켜 궤양성